이 사장님은 처음 저를 찾아오셨을 때 대출이 부결된 상태였습니다. 은행의 답변은 신청하신 대출은 거절되었습니다. 문제는 이분은 꼭 1억 5천만 원이 필요한 상황이었습니다. 사업을 접느냐 유지하느냐가 결정되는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놀라운 건 이분의 상황을 다시 해석하고 일부 개선하니 결과가 완전히 뒤집혔다는 겁니다. 오늘은 그 반전의 과정을 실제 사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장님은 서울에서 18개 규모의 모텔을 혼자 운영하고 계셨습니다. 직원도 없이 모든 업무를 직접 하다 보니 하루가 정말 전쟁처럼 흘러가는 분위기였습니다. 매출은 꾸준했지만 가장 큰 문제는 소득 증빙이 너무 약했다는 점입니다. 현금 비중이 높고 지출 구조가 복잡하다 보니 은행이 보는 신고 소득과 실제 수익 사이에 큰 차이가 있었습니다. 사장님은 모텔 앞 주차장을 보수하고 그 공간에 무인 카페를 창업하기 위해 1억 5천만 원이 필요했습니다. 하지만 기존 거래은행에서는 아래 세 가지 이유로 거절됐습니다. 배우자 사별로 인한 인력 감소, 인력 공백으로 인한 일시적인 매출 하락, 낙후된 시설로 인한 사업 안정성 부족 판단. 처음 뵈었을 때 사장님은 정말 간절해 보이셨습니다. 무인 카페만 하면 초역세권이라 충분히 경쟁력 있다며 절박한 마음을 털어놓으셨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쉽지 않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사장님의 장부를 하나씩 분석하다가 이상한 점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은행은 카드 매출 중심으로 판단하고 있었지만 실제 입출금 흐름을 보니 매월 일정하게 들어오는 현금 매출 패턴이 있었던 겁니다. 즉, 은행이 보지 못한 숨은 소득이 존재했습니다. 이걸 단순히 숫자만 제출하면 다시 거절이 확실해 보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모든 자료를 재구성했습니다. 카드 매출 12개월 평균 현금 매출 입금 흐름, 주말 평일 매출 패턴 성수기 비성수기 비교, 고정비 대비 순수익률 지역 유사업종 매출 구조 비교. 이 자료를 하나로 묶어 이 모텔은 위험 업종이 아니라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가진 사업이라는 점을 제시했습니다. 두 번째는 부채 구조였습니다. 겉으로는 대출이 많아 보였지만 실제로는 조정 여지가 충분했습니다. 기존 채무 18억, 카드론 2천만 원. 문제는 카드론이 신용점수를 크게 깎고 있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카드론을 사업자 햇살론으로 대환했더니 신용점수가 700점대 850점대로 바로 개선됐습니다. 이 변화는 심사평가 점수를 크게 끌어올리는 핵심 포인트였습니다. 정리된 매출 구조와 강화된 신용도를 기반으로 단위 조합으로 심사를 넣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결과가 완전히 달랐습니다. 기존 18억 대환 추가 2억 5천만 원 승인. 사장님은 결국 모텔 리모델링과 무인카페 창업까지 모두 이루셨고 그 다음 해엔 둘째 아드님과 함께 운영하며 매출이 142% 증가했습니다. 1년이 지나 다시 찾아뵌 날 사장님께서 하신 말씀이 아직도 기억납니다. 덕분에 요즘 참 행복합니다. 대출 업무는 숫자를 다루는 일이지만 결국 사람이 만드는 일입니다. 때로는 외롭고 반복되는 과정이지만 누군가의 삶을 이렇게 바꿀 수 있다는 건 이 일을 계속하게 만드는 큰 힘입니다. 이 사례는 시간이 지나도 잊히지 않는 이야기입니다. 앞으로도 여러분께 더 많은 실제 사례들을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